전국을 누비며 삼국을 통일한 위대한 영웅 태조 왕건. 하지만 그가 죽으면서 남긴 것은 평화가 아닌 피비린내 나는 시한폭탄이었습니다. 스물아홉 명의 부인, 그리고 그들이 낳은 스물다섯 명의 아들들. 아버지가 눈을 감자마자 형제들은 서로의 목에 칼을 겨누기 시작합니다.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기괴한 탄생 비화를 가진 왕이 있었습니다. 얼굴에 돗자리 무늬가 새겨진 채 태어나 평생을 근본 없는 자라는 조롱 속에 살아야 했던 비운의 장남 혜종. 강력한 외가의 힘을 등에 업은 금수저 동생들의 잔인한 공격과 천년의 세월 동안 지워져야만 했던 고려판 왕좌의 게임. 성공했음에도 끝내 난이라고 불릴 수밖에 없었던 그날의 진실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태조 왕건에게 부인이 스물아홉 명이나 있었다는 사실, 단순히 왕이 여색을 즐겨서였을까요? 아닙니다. 이건 로맨스가 아니라 치열한 생존을 위한 정치적 계약이었습니다. 당시 후삼국을 갓 통일한 고려는 이름만 나라일 뿐, 실제로는 전국 각지에서 자기 땅과 군대를 가진 힘센 호족들이 버티고 있는 위태로운 상태였습니다. 어제의 적이었던 이들을 내 편으로 만들지 못하면 고려는 언제든 다시 쪼개질 판이었죠. 왕건이 선택한 해결책은 혼인이었습니다. 각 지역을 주름잡는 호족들의 딸과 결혼해 모두를 가족으로 묶어버린 겁니다. 이제 우리는 한 가족이니 칼을 내려놓고 함께 가자는 정략 결혼이 무려 스물아홉 번이나 이어진 것이죠. 하지만 이 평화의 계약은 왕건이 살아있을 때만 유효했습니다. 왕건이 죽자마자 이 스물아홉 명의 부인과 스물다섯 명의 아들은 서로에게 가장 위험한 적이 됩니다. 내 아들을 왕으로 만들면 가문 전체가 천하를 얻지만 지면 몰락하는 단판 승부가 벌어진 것입니다. 평화를 위해 맺었던 스물아홉 번의 약속은 왕건이 눈을 감는 순간 고려를 통째로 집어삼킬 피비린내 나는 시한폭탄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왕건의 스물아홉 명 부인 뒤에는 한반도 전역을 쪼개먹고 있던 진짜 주인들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혜종을 사방에서 포위했던 유력 가문들의 면면은 화려하다 못해 공포스러울 정도였죠. 가장 먼저 충청도를 장악한 충주 유씨 가문입니다. 셋째 부인 신명순성왕후의 집안으로 왕건의 통일전쟁에 가장 큰 돈과 군사를 댔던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훗날 왕이 되는 요와 소를 포함해 무려 아들 다섯 명을 배출하며 왕실 내 최대 파벌을 형성합니다. 다음은 경기도의 패권자 황주 황보씨 가문입니다. 넷째 부인 신정 왕후의 집안으로 이들은 단순한 호족을 넘어 유교적 소양까지 갖춘 엘리트 집단이었습니다. 훗날 고려 왕실의 외척으로서 수백 년간 권력을 휘두르는 뿌리가 여기서 시작됩니다. 여기에 서경평양의 지배자이자 왕건의 사촌 동생인 왕식렴 세력, 그리고 경주 출신으로 신라의 전통 권위를 그대로 이어받은 신라 왕실 계열의 부인들까지 가세했습니다. 반면 장남 혜종의 외가는 전라도 나주의 오씨 가문이었습니다.
당시 나주는 중앙 권력에서 멀리 떨어진 변방이었고 해상 무역으로 돈은 좀 벌었을지언정 중앙 정치를 좌지우지할 군사력과 인맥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말이 좋아 왕자들이지 실상은 충주파와 황주파 그리고 서경파 등 거대 호족 세력들이 자기네 대리인을 왕으로 밀어 올리려는 거대한 체스판이었습니다. 그 판 위에서 외로운 장남 혜종은 뒷배 든든한 동생들의 기에 눌려 숨조차 크게 쉬지 못하는 처지였습니다. 세력이 약한 장남 혜종의 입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기록이 있습니다. 바로 혜종의 얼굴에 돗자리 무늬가 새겨져 있다는 접주 설화입니다. 정사인 고려사의 기록에 따르면 태조 왕건은 나주의 호족이었던 장화왕후 오씨와 동침할 당시 그녀의 집안이 미천하다는 이유로 임신을 시키지 않으려 돗자리에 흔적을 남겼다고 전합니다. 하지만 장화왕후는 이를 직접 몸으로 받아내 임신에 성공했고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바로 훗날의 혜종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야사가 아니라 조선시대에 편찬된 고려의 정사, 고려사 후비열전에 공식적으로 수록되어 있습니다. 임금의 탄생 과정이 이토록 구체적이고 이례적인 방식으로 기록되었다는 것 자체가 당시 혜종이 처했던 독특한 위치를 대변합니다. 실제로 혜종은 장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외가를 둔 다른 왕자들에 비해 배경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왕건이 살아있을 때부터 이미 이런 탄생 설화가 기록으로 남을 만큼 혜종은 정통성과 세력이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끊임없는 도전과 압박을 견뎌야 했습니다. 태조 왕건은 장남 왕무가 일곱 살이 되었을 때 그를 후계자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왕무의 어머니인 오씨가 미천한 가문 출신이라 혹시라도 아들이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할까봐 깊이 우려했습니다. 태조는 고민 끝에 오래된 상자에 임금의 옷인 자황포를 담아 오씨에게 내려주었습니다. 오씨가 이 옷을 가지고 박술희를 찾아가 보여주자 박술희는 그 속에 담긴 태조의 진정한 의도를 즉시 파악했습니다. 당시 박술희는 삼국 통일에 큰 공을 세운 맹장이자 태조의 두터운 신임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지체 없이 태조에게 나아가 왕무를 정윤으로 삼을 것을 강력하게 주청했습니다. 정윤은 바로 고려의 태자를 의미하는 직책이었습니다. 결국 박술희라는 강력한 군사적 지지자가 앞장선 덕분에 미약한 가문 배경을 가졌던 일곱 살의 왕무는 무사히 태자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이는 왕무가 훗날 혜종으로 즉위하는 데 있어 가장 결정적인 장면이 되었습니다. 혜종의 즉위와 동시에 가장 큰 위협으로 떠오른 인물은 이복 동생 왕요였습니다. 태조의 셋째 아들이자 강력한 충주 가문의 소생인 그는 형인 혜종을 밀어내고 왕위를 차지하려는 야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혜종은 또 다른 동생 왕소를 사위로 삼으며 결속을 꾀했으나 이는 오히려 그가 처한 정치적 무력감을 증명할 뿐이었습니다.
이 시기 혜종의 침소에 자객이 두 차례나 침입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혜종은 무장의 본능으로 자객을 직접 제압했으나 배후를 문초하지도 처벌하지도 못한 채 사건을 덮었습니다. 기록은 이를 왕규의 소행이라 적었으나 혜종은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왕규를 처단하는 순간 왕효와 결탁한 당숙, 왕식렴의 대군이 왕실 수습을 명분으로 개경을 피바다로 만들 것임을. 이 잔인한 정치적 덫을 읽었기에 혜종은 처절한 인내를 택했습니다. 누가 자신을 노리는지 알면서도 칠 수 없는 이 지독한 고립감은 혜종의 정신을 갉아먹었습니다. 매일 밤 환영을 보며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는 날이 길어지자 육체는 급격히 쇠약해졌고, 혜종은 자신의 왕권이 속절없이 무너져가는 것을 지켜보며 서른넷의 나이에 비극적으로 쓰러지게 됩니다. 구백사십오 년 구월 혜종이 숨을 거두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거대한 음모가 실행되었습니다. 혜종은 결국 이 치밀한 왕권 싸움에서 지고 만 것입니다. 태조의 셋째 아들 왕효는 즉위와 동시에 서경의 실권자인 당숙, 왕식렴의 정예군을 개경으로 불러들여 궁궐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이제 왕위에 오른 왕효와 왕식렴은 혜종의 마지막 방패였던 박술희를 반역으로 몰아 살해한 뒤 그 모든 피해 기록을 왕규에게 뒤집어 씌웠습니다. 왕규가 외손자를 위해 난을 일으켰다는 명분은 왕효 세력이 혜종의 지지 기반을 일거에 숙청하기 위해 만든 정교한 시나리오였습니다. 왕식렴의 압도적인 무력 앞에 왕규는 제대로 된 저항 한번 해보지 못한 채 처형당했고, 그의 도당 삼백여 명은 하룻밤 사이에 몰살되었습니다. 승리자의 기록은 이를 왕규의 난이라 불렀으나 진실은 왕위를 향한 냉혹한 찬탈극이었습니다. 혜종과 박술희는 새로운 권력의 탄생을 위한 제물이 되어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오직 박술희만이 사후 혜종의 묘정에 배양되어 그가 끝까지 왕을 지키려 했던 비운의 충신이었음을 역사에 증명하고 있습니다. 고려 삼 대 왕자에 오른 왕효였으나 그 자리는 결코 견고하지 않았습니다. 태조의 제삼비 신명순성왕후의 아들로서 강력한 충주 가문을 등에 업고 있었음에도 그는 자신을 왕으로 만든 당숙 왕식렴과 서경 세력의 거대한 그림자에서 단 한순간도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가문의 힘은 왕권을 지키는 방패가 아니라 오히려 왕효를 서경 천도라는 무리한 도박으로 내모는 족쇄가 되었습니다. 왕효는 강력한 배경을 가졌음에도 늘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형인 혜종을 배신했다는 정통성의 결여와 자신 또한 언제든 무력으로 찬탈당할 수 있다는 공포는 그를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개경 호족들의 냉대와 서경 세력의 압박 사이에서 왕효의 정신은 서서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가문의 군사력이 성벽은 지켜주었을지언정 왕의 침소까지 스며드는 지독한 불안감은 막아주지 못했던 것입니다. 결국 하늘을 뒤흔드는 천둥소리에 소스라치게 놀라 쓰러진 왕효는 자신의 어린 아들을 지켜줄 세력이 없음을 깨닫고 동생 왕소에게 왕위를 선의하는 비극적인 결단을 내립니다. 대단했던 가문의 배경조차 지켜주지 못한 왕효의 사 년 천하는 그렇게 허망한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구백사십구 년 마침내 왕소가 고려의 사 대 국왕으로 즉위했습니다. 그가 왕좌에 앉을 수 있었던 것은 형 정종의 절박한 선택 덕분이었습니다. 구백사십구 년 삼월 임종을 앞둔 정종은 자신의 어린 아들이 왕위를 이어받는다면 강력한 호족들과 당숙, 왕식렴의 손아귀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아들의 생명을 보호하고 왕실의 명맥을 잇기 위해 정종은 아들이 아닌 가장 강한 동생 왕소에게 선위하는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운명 또한 광종의 편이었습니다. 그가 즉위한 지 불과 한 달 만인 구백사십구 년 사월 혜종을 압박하고 정종을 꼭두각시로 만들었던 고려의 실세 왕식렴이 병으로 급사합니다. 왕권을 가로막고 있던 거대한 성벽이 하룻밤 사이에 허망하게 무너져 내리며 광종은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진정한 권력의 공백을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태조 사후 칠 년 동안 이어졌던 잔혹한 왕좌의 게임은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승자가 된 광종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즉위 후 무려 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발톱을 숨긴 채 호족들의 눈치를 보며 조용히 때를 기다렸습니다. 두 형의 비극을 가장 가까이서 목격하며 가문이 약해도 혜종처럼 또 너무 강해도 정종같이 결국 휘둘린다는 뼈저린 교훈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왕에게 힘이 없으면 죽는다는 사실을 깨달은 광종은 칠 년간 숨죽여 자신만의 칼날을 갈고 또 갈았습니다. 과연 그는 이 침묵 끝에 그 서슬퍼런 칼날을 누구의 목에 가장 먼저 휘두르게 될까요? 태조 왕건은 나라를 세웠지만 그 나라를 지키는 일은 다음 세대의 피로 완성되어야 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광종이 이 왕좌의 게임을 어떻게 끝내고 호족들의 숨통을 조이며 고려를 강력한 황제의 나라로 바꿔나갔는지 그 피의 개혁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로 이어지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